이재명의 응원, 사유리 육아기 보고파, 다양한 가족, 새 시대의 흐름이다. 비혼모 사유리. 이게 출연 논란이 있었어. 이 정자 은행 통해서 아이를 낳고 이런 게 조금 사회적인 무리가 있다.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이재명은 이걸 응원해줬어요. 가족의 가치는 부모 숫자에 달린 것이 아니다. 이 명언 아니야. 부모의 숫자, 이게 무슨 가족의 가치냐. 그런 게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다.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삶이지 제도가 아니다. 아우, 아우, 소름 돋아. 아우, 나 이재명은 진짜 스치면은 중독이야. 이재명이 페이스북에서 사유리 씨의 출연을 무척 강하게 반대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으로 알지만 모쪼록 넓은 품으로 지켜봐 주시는 건 어떨까요? 아, 야, LGBT나 이런 혼자서 키우시는 분들 몰빵 이재명 지지야 이제. 익숙하지 않은 사회 문화에 대한 낯설음일 것이다. 워딩도 너무 멋있어. 책을 많이 읽어. 일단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야, 이재명은. 익숙하지 않은 사회 문화에 대한 낯설음. 예. 사실 아내, 두 아들과 행복하게 살고 있는 저에게도 얼마간 생소한 모습이다. 좀 생소하긴 하지. 근데 저희의 가족 형태가 행복하다고 해서 모두에게 강요할 수는 없는 노릇이다. 각자의 가치관, 삶의 경로와 환경에 따라 얼마든지 천차만별의 가족 형태가 형성될 수 있다. 그럼 가정의 형태라는 거는 지금까지 우리가 전통적으로 믿어왔던 엄마 아빠 있고 이런 게 아니라 얼마든지 가치관과 삶의 경로는 변할 수 있다고. 이거는 진짜 LGBT 분들은 이재명 목숨 걸고 이제 뽑아야 돼. 제도나 사회 문화적으로 가족 형태를 균일화하기보다 우리의 실제 삶의 양상을 바꾸는 정치가 필요한 이유다. 이재명은 참 진지하고 깊어. 속이 깊어. 원래 고생 많이 해본 사람들이 속이 깊어진다. 아이들도 어려서 금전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여러 부분에서 힘들게 사는 아이들이 참 빨리 철이 들지. 이재명이 그런 케이스야. 속이 깊어. 그래서 사유리 씨의 출연이 그게 옳든 그르든 새로운 시대의 흐름을 참고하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다. 아빠 없을 수도 있지. 엄마 없을 수도 있지. 정자 은행 통해서 아니면 뭐 어떻게든 가정을 이루고 사는 거를 응원해줘야지. 어떤 형식이건. 우리가 치열하게 지켜야 할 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지 제도나 관습 그 자체는 아닐 것이다. 대통령 꼭 만들어야 돼, 이 사람. 깊은 사람이야. 편가르기 안 하잖아. 지금까지 전통적인 관습 시각으로 어떤 사안도 편협하게 바라보지 않는다고. 자신이 생각해왔던 엄마 아빠가 있는 이런 전통적인 가정만이 행복한 것이 아니라고 자기도 자각을 하잖아. 아, 내가 틀린 것은 아니었을까 하면서. 이 정도면은 대통령 종신형에 맡겨야지. 우리 한민족이 정말 살기 좋고 부강한 나라로 성장해 나가기 위해서는.